자동사와 타동사 둘 다 쓰이는 경우 보충 강의입니다. 교재 칠십 쪽 내용입니다. 자동사라는 것은 목적어가 없어도 스스로 잘 있는 동사였습니다. 반면에 타동사라는 것은 목적어가 반드시 필요한 그런 동사였죠. 그런데 같은 동사라 하더라도 문맥에 따라 자동사로도 쓰이고 타동사로도 쓰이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단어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외우는 것보다는 예문을 많이 접하시면서 실제로 이게 자동사로 쓰이기도 하고 타동사로도 쓰인다라는 걸 직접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Run. 우리가 흔히 달리다 란 뜻으로 많이 알고 있지만 타동사로서 무엇을 운영하는지 이런 뜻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run a company와 같이 회사를 운영하다, 이러한 운영하는 대상이 필요하므로 목적어가 반드시 쓰이게 되어 있습니다. Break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지다 라고 하면 it broke, it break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무엇을 깨뜨렸다 라는 의미로 목적어를 추가하면 타동사가 되겠습니다. Start 역시도 시작되다 혹은 무엇을 시작하다 둘 다 가능하고요. Stop, 멈추다 혹은 무엇을 멈추다 이렇게 목적어를 쓸 때도 있고 쓰지 않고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Leave라고 하면 떠나다 라는 뜻이 있지만 무엇을 남겼는지, 무엇을 남기고 떠났는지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Grow, 자라다 라는 뜻도 있지만 무엇을 기르다, 무엇을 자라게 하다 이런 의미로도 쓰일 수 있고요. Fly 역시도 날다, it flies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flies an airplane과 같이 무엇을 조종하다, 비행기를 조종하다 이런 식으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Open, 열리다 혹은 무엇을 열다. Move, 움직이다 혹은 무언가를 움직이다 혹은 옮기다 둘 다 가능하고요. Turn, 돌다 또는 무언가를 돌리다. Drop, 떨어지다 혹은 무엇을 떨어뜨리다. Change, 변하다 혹은 무엇을 바꾸다. 자, 이렇게 자동사로도 쓰이고 타동사로도 쓰이는 단어들이 많다 보니 다양한 문맥을 통해서 익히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된 단어 중 필요한 것만 써서 우리말 의미에 맞게 영작하시오. 자, 그러면 주어, 동사, 목 또는 목적어를 파악해 보면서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내 허리가 아픕니다. 자, 이 문장은요. 내 허리가 주어고 아프다라는 게 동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내 허리는 영어로 뭘까요? 네, 주어진 표현 중에 my back 있네요. 우리가 back이라고 하면 뒤란 뜻도 있지만 이렇게 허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럼 먼저 주어를 써주시고 그리고 아프다 라는 뜻의 동사가 필요합니다. 아프다는 영어로 네, 동사 hurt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장의 주어는 my back이죠. my back은 삼 인칭이면서 단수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이 문장의 시제는 현재 시제입니다. 자, 이렇게 삼 인칭 단수 주어가 있는 현재 시제 문장에서는 동사에 s를 반드시 붙여주셔야 해요. 따라서 완성된 문장은 my back hurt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도 볼게요. 무거운 가방이 내 허리를 아프게 했다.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무거운 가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네, 아프게 했다가 되겠죠. 그리고 내 허리를 이라고 했으니 내 허리가 바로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영작해 보겠습니다. 무거운 가방은 영어로 네, 주어진 표현 중에 the heavy bag이 있네요. 그러면 the heavy bag을 먼저 앞에 쓰시고 이번에는 시제가 아프게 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 과거 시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프게 했다라는 뜻의 동사는 네, hurt가 되겠습니다. 자, 이 hurt라는 단어는요, 현재형과 과거형, 심지어는 과거 분사까지도 형태가 동일합니다. ed를 붙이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붙이시면 틀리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과거 형태인 hurt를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목적어를 써주셔야 되죠. 내 허리를 이라고 했으니 내 허리, my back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성된 문장은 The heavy bag hurt my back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문장이에요. 자, 그럼 주어는 상황이 되겠고요. 동사는 바뀌었다가 되겠죠. 시제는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상황이라는 의미의 주어는 무엇일까요?
네, 주어진 단어 중에 the situation이 있네요. 이게 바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바뀌었다라는 의미의 동사를 써야 하니, 네, 이번에는 과거 시제였죠. 그러면 change에 ed 붙어있는 changed 이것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완성된 문장은 the situation changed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날씨가 상황을 바꾸었다. 자, 이 문장에서의 주어는 날씨가 되겠죠. 그리고 동사는 바꾸었다가 되겠고요. 목적어가 바로 네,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바꾸었다라고 했으니 과거 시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주어는 날씨라고 했으므로 네, 보기의 단어 중에 the weather이 있었네요. 그러면 the weather 그리고 동사 자리에는 바꾸었다라는 의미의 과거형 동사 changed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적어를 마지막에 쓰시면 되죠. 상황을이라고 했으니 the situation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완성된 문장은 The weather changed the situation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작을 하실 때는 주어와 동사가 무엇인지 먼저 파악을 하시면 영작이 조금 더 편해지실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 있는 문법 큐 앤 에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렇게 단어의 절반 정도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도대체 둘 중에 어떤 걸로 쓰인 건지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까요? 네, 바로 문맥을 보셔야 돼요. 문맥을 보시고 이 동사가 목적어가 필요한 그런 의미로 쓰였는지 아닌지를 보시면 돼요. 목적어가 없는데도 문장이 자연스러우면 자동사고요. 목적어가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그런 맥락이면 타동사가 되겠죠. 예를 들어 He runs every morning 이렇게 말을 하면 every morning은 부사에 해당합니다. 매일 아침이라는 의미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는 달린다 라고만 말해도 의미가 성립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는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에요. 무엇을, 를 이런 대상이 필요한 단어가 아닌 거죠. 따라서 이때는 자동사로 쓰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he runs a company. 자, 이렇게 말을 하면 그는 달리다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목적어가 뒤에 나온 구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는 운영하다 라는 의미로 run을 해석하셔야 하고요.
운영하다 라는 의미일 때는 도대체 무엇을 운영했는지 목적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대상이 필요한 거죠. 즉, 타동사가 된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같은 단어 run일지라도 문맥에 따라서 문장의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 목적어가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